자, 보면은 뭐 어차피 0과 2에서 접한다, 지난다고 했고, 모든 그 2부터의 적분, 정적분 값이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 중에서 얘뿐이 안 되죠. 2보다 클 때는 무조건 적분하면 양수고 2보다 이제 거꾸로 가는 경우도 다 음수니까 양수가 되겠죠. 순서가 바뀌었으니까. 이거에서 이 넓이는 뭐냐면 6, 12분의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이 간격의 4제곱이잖아요. 3분의 4인데 그 다음 문제가 3분의 4. 그러니까 어디 2부터 어디 a까지 적분했더니 이게 3분의 4 된 놈 찾으라는 거니까 이 넓이 같을 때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적분했을 때는 이걸 fx의 부정적분을 어떤 fx 했을 때 4차잖아요. 이게 음수니까 내려가고 올라가는데 우리가 이 넓이만큼 요 차이가 높이 차이가 되는 거고요. 이 넓이만큼 이 높이 차이가 되는 건데 같을 때는 이 3대 1인 거 공식 알고 있잖아요. 4차함수에서. 그래서 어차피 이게 2니까 얘 뭐다? 3분의 2가 3분의 2가 되는 거니까 3분의 8이 다 되는 거죠. 앞판에 나오네요, 공식이.